시청자 여러분, 용인시 처인구는 반도체 산업단지로 해서 세계적인 반도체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 이때에 원삼면에는 에스케이 반도체가 있지만은 어, 여기 이동남사면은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개발되는 것이 바로 이 지도에서 보시는 바로 이곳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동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이백삼십오만 평에 어, 여기에 팹이 여섯 개 팹이 들어섭니다. 여기 육 기의 팹이 들어서고 여기가 바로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데고요. 바로 위에는 테크노밸리 원, 투가 있습니다. 이 테크노밸리는 우리가 덕성산업단지라고도 불리고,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, 바로 여기에 어, 여기 그 육십구만 평에 만 육천 세대가 들어서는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이동 공공주택지구로서 어, 엘에이치에서 반도체 배후 신도시로 발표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이동남사 여기에는 가운데로 사십오 번 국도가 어, 지금 사 차선에서 에타가 면제된 팔 차선으로 앞으로 공사가 진행이 되고요. 또 여기에 반도체 그 산업단지 여기 중앙에는 이동역이 생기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남사역이 생기는 경강선 철도가 생기는 곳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의 핵심을 가진다고 한다면은 그 용인시 처인구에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그리고 이동남사에 오늘 설명드린 이 부분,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여기 이동남사의 주변 지역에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, 그런 내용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로서 앞으로, 앞으로 어, 재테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, 충, 상당한 그러한 그 조언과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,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성투라고 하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연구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